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판도라의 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 시험대비 하루 한 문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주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대표이사로 재직하고 있고요. 공동주택 교육의 모든 것 에듀파에서 경리 실무를 강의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공부해 보아요. 회계는 사실 저도 매일매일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회계 전문가도 아니고 여러분들 같이 그냥 그 실무를 해본 사람이, 실무로 그냥 배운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거래의 8요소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었죠? 자산, 부채, 순자산, 그리고 수익, 비용. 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회계를 또 잘하려면 기본을 알아야 하기 때문에 우리 재무제표가 뭔지 결산서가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제표에는요, 여기 보면은 이제 1번 문제 다음에는 재무제표가 아닌 것은 이라고 나와 있어요. 제가 요거를 저희 커뮤니티에 올렸더니 저희 아들이 그걸 봤나 봐요. 엄마, 재무제표 아닌 게 답이 뭐야? 재무제표가 뭔지도 모르죠. 저희 아들은 초등학생이라 그 답이 뭐야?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귀여웠는데, 자, 여러분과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제표가 아닌 것은 뭘까요? 합계진액시산표, 재무상태표, 운영성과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이 중에 이상하다. 다 너무 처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가 너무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지 않고 답은 합계 잔액시산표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재무상태표와 운영상태표를 두 개를 더하면 요 금액이 합계 잔액, 요 내용이 합계 잔액시산표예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합계 잔액시산표만 넣어도 됐을 것 같은데 <laughs> 회계 처리를 하시는 똑똑하신 분들이 이 재무상태표와 운영성과표 요 두 개를 재무제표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4번으로 이익잉여금 처분 계산서도 역시 여기에 포함됩니다. 혹시 손실이 난다면 손실에 대한 처분 계산서라고 바꿔야 되겠죠? 그럼 마지막 한 개는 뭘까요? 네 개니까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시나요? 주자로 시작해요. 주, 요즘 주석, 석경이가 유행하죠. 펜트하우스에서. 거기에 주석입니다. 주석. 우리 한번 다 같이 이야기 나눠볼까요? 한번 재무제표가 뭔지 한번 읽어볼까요? 재무상태표, 운영성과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주석. 이게 재무제표 네 가지입니다. 여러분. 재무제표는 네 가지예요.
근데 2번은 결산서 5가지를 기술하세요 라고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러면 결산서랑 재무제표는 거의 비슷하죠. 재무제표는 매달 하고 결산서는 1년에 1회 작성한다고 그런 차이 정도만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결산서에는 우리 재무제표가 포함이 되겠죠. 네, 요 4개와 또 하나가 더 추가가 돼요. 뭐가 추가가 될까요? 요즘 여러분들이 그 비의무단지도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의무단지는 3개월에 한 번씩 공시해야 되는 세입, 세출, 결산서. 세입, 세출, 결산서입니다. 네, 요게 우리 4대 재무제표하고 5대 결산서입니다. 재무상태표, 운영성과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주석, 그리고 세입세출 결산서, 이게 결산서입니다. 뒤에 가서 우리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제표는 여기 표시된 요 4가지, 재무상태표, 운영성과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주석입니다. 그리고 결산서에는 연말에 이제 작성을 하는데요. 거기에 세입, 세출, 결산서까지 포함이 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저라면 아까 전에 제가 만약에 시험을 낸다면 저도 이렇게 낼 것 같아요. 뭐 합계잔액 시산표를 섞는다거나 아니면 뭐 다른 현금 흐름표를 섞는다거나 이렇게 해서 저도 문제를 낼 것 같습니다. 현금 흐름표와 합계잔액 시산표는 결산서에 포함되지 않고 재무제표에도 포함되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2016년, 2017년에는요, 그 표준관리규약에 현금 흐름표가 들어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회계감사를 받을 때는 어떤 걸 기준으로 받죠? 그렇습니다. 관리규약을 기준으로 받죠? 우리가 관리규약을 고치지 않고 만약 현금 흐름표를 관리규약에 넣었다면 현금 흐름표가 없어서 한정을 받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현금 흐름표는 기업회계에서는 지금도 그 결산서에 들어가고요. 저희는 세입세출 결산서가 들어가는 대신에 기업회계에서는 현금 흐름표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요거를 다시 한번 설명을 자세히 드리면 재무제표는 매달 작성을 하고 재무제표 안에는 재무상태표, 운영성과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주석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결산서에는요, 연말에 작성을 하고요. 거기에 세입, 세출, 결산서 3개월에 한 번씩 저희가 공시하는 세입세출 결산서도 포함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현금 흐름표와 현금 잔액 시산표는 이제 결산서나 재무제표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것 잊지 마세요. 그리고 아까 제가 이익잉여금뿐이 아니라 결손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마이너스 되는 경우 있다고 말씀드렸죠. 요거는 이 당기순이익이 이익잉여금 플러스가 난 경우고요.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가 나는 경우에는 결손금 처리 계산서라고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시지만 우리 그 관리 비용과 관리 수익은 원래 일치해야 되죠. 그래서 이게 일치를 안 하면 부과를 저희가 잘못한 거죠, 여러분. 부과 잘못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반드시 관리 수익과 관리 비용을 일치시켜야 되고요. 그러면 이 이익잉여금이나 결손금은 어디에 나올까요? 맞습니다. 관리 외 수입에서 관리 외 비용을 뺀 금액입니다. 그게 당기순이익이 되겠죠? 그 비용에 대해서 플러스가 나면은 이익잉여금, 마이너스가 나면 결손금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재무상태표, 운영성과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나 or 결손금 처리 계산서를 하면 되고요. 주석, 세입세출 결산서를 결산 시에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해서 자산실사, 직접 자산을 눈으로 본 다음에 집기 공기구 비품 대장 및 저장품 대장과 확인하고 소장님이 도장을 꽝 찍어주셔야 합니다. 거기에 전기요금 종합 단일 계약 1년에 1회 계산해서 대표회의에 보고 승인합니다. 전기요금을 종합으로 계산했을 때와 단위로 계산했을 때 어떤 게 입주자한테 유리한지. 왜냐하면 이런 부분은 특히 어디에 가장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입주단지입니다. 입주단지 같은 경우에는 입주민들이 점점 처음에는 10% 입주했다가 20% 입주했다, 30% 입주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늘어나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1년에 2회 정도 수정 6개월에 한 번씩 변경 가능하다고 합니다. 결산 보고서 샘플은 아래 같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재무상태표, 운영성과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있죠. 그리고 주석 있고요.
세입세출 결산서 있습니다. 거기에 더 추가할 것이 혹시 가능하다면 위에 아까 말씀드렸던 자산실사 후 비품대장과 저장품 대장, 그리고 전기요금 종합 단일 1년에 1회 계산하는 거 하고요. 거기에 장기수선 충당금 적립 및 사용 명세서, 이거는 여러분 우리 언제까지 우리 입주민들한테 공시해야 되죠? 맞습니다. 3월 31일까지 공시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고유목적 사업준비금 사용 명세서라는 건 있는데 이거는 어디만 할까요? 맞습니다. 수익사업을 하고 있는 고유목적 사업준비금을 적립하고 있는 단지만 하시면 됩니다. 수익사업을 우리는 안 하고 있고 고유목적 사업 준비금을 적립하지 않아요 라고 하는 것은 이 내용이 필요 없으시겠죠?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이 자주 헷갈리시는 재무제표와 결산서에 대해서 조금 쉽게 설명을 해 보았습니다. 요거는 사실 좀 외울 수밖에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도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